이번 문제에서는 얘네들 있죠? 접속사, 대명사 이것들이 어떻게 쓰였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거 재밌어요. In one survey, 한 조사에서 61% 미국인들의 61%는 말했다 that 그들이 지지한다라고. 이거 지지한다라는 현재로 해석했습니다. 왜 현재로 해석을 하느냐 하면은요. Said 시점이랑 말했다 시점이랑 동일한 과거여서 그렇습니다. 이거는 어디서 배우냐 하면은 시제 일치와 화법이라는 단원에서 배우거든요. 근데 요즘은 잘 안 배우는데 그 되게 어려워요. 그냥 이 보고 그냥 지지한다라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정부를 그 다음에 쓰는 이렇게 봤습니다. 저는 정부 쓰기로 안 보고요. 지지했다 정부를 그 다음에 정부가 쓰는 것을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 more 더 많은 것을 on assistance 지원에 가난한 사람들로의 지원에 이렇게요. the 형용사 이렇게 해가지고 가난한 사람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단어 좀 보도록 할게요. 이 spend라는 단어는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거든요. Spend는 시간이나 돈을 ing 하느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외운다기보다는요. 이거를 외우게 될 것 같으면 적용이 힘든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는 썼다 뭐 10달러를 아니면 2시간을 이거 ing 하는데 ing 하느라 이런 식으로 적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spend를 보게 되면은 아, 시간 돈 쓰는 거 시간이나 돈 쓰는 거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more는 정부가 뭐 시간 썼겠습니까? 돈 썼겠지요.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지극히 당연히 spend의 사전적 의미에 바탕을 두고 한 겁니다. 문장이 길다라기보다는요. 설명할 게 좀 있어가지고 두 개로 나눌 겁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이런 거는 하지 마십시오. Therefore 그러므로 이런 거 나오면은 결론이니까 이건 맨 끝이겠거니 이렇게는 하지 마시고요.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인데 그냥 자력으로 해석해서 자기 힘으로 답을 맞추어 내도록 하십시오. 그러므로 the framing, frame은 틀이죠. 틀짓기 이렇게 한 겁니다. of question 질문의 틀짓기는 can heavily 심하게 영향 끼칠 수 있다. 이거 influence 영향하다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는 뒤에 목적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영향 끼치다라고 강력하게 한 겁니다. 답을 많은 방식에서 콤마 근데 그것이 matters 하는 중요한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if your aim 너의 목적이 이다라면 획득하기 이다라면은 a true measure 진실한 진짜의 measure를 뭐에 대한 measure? 무엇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에 대한 measure 이 조치 측정 측정값쯤이 되는 겁니다. 다 해석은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matters라는 단어 요거를 조금 볼 필요가 있습니다. matters가 어떻게 적용이 되냐 하면은 matter가 보통 명사로 쓰이게 되면은 물질 또 질량 이런 개념으로 들어가거든요. 동사로 쓰는 경우를 좀 봐야 돼요. 이 동사로 쓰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요. 이게 옛날 수능 지문입니다. 옛날에 이 수능 지문에서 한번 나온 건데, 아, 이게 수능인가? 하여간 그 지문에서 나온 거거든요. Don't say it. 말하지 마라. It doesn't matter. 이것이 doesn't matter. 중요하지 않다라고. Because it matters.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전체 내용은 뭐 애 교육이나 뭐 그런 것들 때문에 그렇게 들어간 거거든요. 이 문장 하나 외워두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은 it doesn't matter는 곧잘 아는데 it matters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it matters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이쯤 되죠. 요즘 좀 나왔던 말이죠. Black Lives Matter 이렇게 해요. 이거는 life, LIFE 목숨, 삶, 뭐 생명 뭐 이런 것들이 되죠. life의 복수형이 되죠. 흑인의 삶도 matter 중요하다 이 뜻이 되게 되는 겁니다. 접속사는 얘가 접속사가 맞습니다. if 같은 이런 것들이요. 접속사가 맞는데 우리가 볼 거는 이런 접속사들을 얘기를 합니다. I know that 할 때 그것도 that인데 이런 것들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볼 거예요. A에 이어집니다. And 그리고 next time 이렇게 돼 있죠. 이거 다음번 이렇게만 끊어도 되기는 사실 됩니다. 되는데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 next time 뭐 이런 것들 나왔을 경우에 가급적이면 동사까지 같이 해버리십시오. 그러니까 다음번인데 네가 듣는 다음번이 돼요. 그래서 네가 다음에 듣는다면 이런 식으로까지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지 말고 그러지 않고 만약에 다음번에 너는 듣는다 이렇게 가버리게 될 것 같으면 이거 못할 겁니다. 이 부분이 안 될 겁니다. 이런 것들이 접속사가 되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서 제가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접속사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거든요. 보통 이런 접속사들을 when 같은 거 있죠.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또는 종속 접속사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이런 애들 when, if 뭐 이런 애들은 얘들만 해석하면 안 됩니다. 뒤에 동사까지 같이 가야 됩니다. 이거 차라리 뭐 이걸 미리 인식 안 하고 만약에 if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이렇게 하지 말고 주어가 동사 한다면이랑 다 때려버리는 게 좋습니다. Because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같은 맥락이 됩니다. Because도 왜냐하면으로 미리 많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Because는 얘들과 같은 접속사이기 때문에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에 라고 잡아내 주셔야 됩니다. 해석 일단 가봅시다. 그리고 next time 미리 해석 안 잡습니다. 네가 다음에 듣는다면 이렇게 다 끊어버립니다. 여러분도 직접 써가면서 한번 해보기를 권해드립니다. 이 눈이 한번 next time 다음번에 다음 시간 뭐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은 어지간해서는 잘 안 바뀝니다. 그래서 next time you hear 네가 다음에 듣는다면은 한 정치인을 그 다음에 정치인이 말하는 것을 이거 동사 아닙니다. 동사일 것 같으면은 이게 주어 동사 이게 택도 없습니다. says 이런 식으로 써도 안 됩니다.
당연히 이거 여기에서요. 이거 say나 say 뒤에 a politician 이게 주어니까 이거 says 이거냐 물어보고 싶어요. 이거는 says 쓰면은 뭐 아예 뭐 이거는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아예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다음번에 네가 다음에 듣는다면, 다음번에 듣는다면 목적어 정치인을, 정치인이 말하는 것을 당연히 to say도 안 됩니다. say 이거 지각동사 이렇게 외워가지고도 또 되지도 않습니다. 이제 말할 것을 지금 듣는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듣는다면은 따옴표라고 말하는 것을이 되는 겁니다. 조사들은 증명한다 라고 말하는 것을요. that 이것도 접속사죠. 다수, 인구의 다수들이 동의한다라고 나랑 이런 말을 듣는다면은 be very 매우 걱정 신중해져라. wary 이렇게 됩니다. 이거 와리라고 이렇게 읽지는 않겠죠. 발음 기호 보시면은 다시 쓸게요. wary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wary 이렇게요. 이거 뭐 진짜 와리 이런 식으로 읽지는 마십시오. 우리가 공부한 게 얼만데 그렇게 희한하게 읽어서는 되지도 않겠지요. 한 번 더 해석을 해볼게요. 그리고 next time you hear, 네가 다음에 듣는다면은 정치인이 말하는 것을 조사들이 증명한다라고 말하는 것이 됩니다. 뭐라고 증명하느냐면은 다수, 사람들의 다수가 동의한다라는 것을 증명한다라고 이렇게요. 나랑 동의한다라는 거, 그죠? 나랑 이렇게 들으면은 해가지고 부사절 말아주고 주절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매우 wary 해라, 매우 조심해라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저거 next time 이거 좀 관련돼 가지고 접속사 좀 볼게요. 이거 each time 이런 것들 있죠. Each time we meet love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 each time 거의 대부분 이렇게 접속사로 쓰입니다. 우리가 만날 때마다 사랑을, 만날 때마다 나는 찾는다 완벽한 사랑을, 또는 every time, each time, every time 접속사로요. Every time you go away, 네가 갈 때마다, 멀리 가버릴 때마다 너는 취한다 한 조각을, 나의 한 조각을 취해버린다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참고로 요거 두 개는 옛날 팝송, 팝의 일부입니다. 요대로 어디 뭐 인터넷 쳐보시면은 가사 쭉 나올 겁니다. B 지문도 두 개로 나눌 겁니다. 자막이 들어갈 자리도 없고 너무 비좁고 그래가지고요. 자, but 그러나 when 그죠? 주 동사까지 그대로 나가야 되죠. When the same 똑같은 인구가 was asked 물어졌을 때, 그러니까 질문 받았을 때가 됩니다. Population은 단수입니다. 인구 이거 개념으로 얘기합니다. 이거 물어졌을 때, 그 다음 또 이런 whether 또 튀어나오죠. 같이 가야 됩니다. 그들이 지지하는지 아닌지를 쓰기를 더 많은 정부 돈을 spend 나왔죠, 그죠? 더 많은 돈을 on welfare, 복지에. 이런다면 단지 21%만이 were 있었다. 뒤에 전치사 있는 거 보고 있었다라고 한 겁니다. 이거 왜 복수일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서의 21%는 사람들 머릿수를 얘기한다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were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were냐 was냐 이거 가려내 보세요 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시험에 안 낼 겁니다. 나라면은요. 이런 사람들은 있었다 in favor 호의 속에 이렇게 됩니다. 이 단어 favor라는 단어 한번 보십시오. favor 이게 있는데 그냥 vour 이렇게 돼 있죠. 이런 것들은 or 대신에 our 쓰는 것들은 대체로 영국식이 그렇습니다. 다음 문장 한 번 더 가볼까요? 이 spend 그죠? Spend랑 이렇게 when이랑 주절 이렇게 연결되는 거, 그 다음에 부사절 whether로 덜 끝났죠. 계속 줄줄줄줄 나가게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조금 빨리 해볼게요. 그러나 똑같은 인구가 물어졌을 때 그들이 지지하는지 아닌지를 쓰기를 더 많은 정부 돈을 welfare 복지에 이랬을 때 단지 21%만이 were 있었다 호의 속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B 계속 이어집니다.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그 다음에 if 이렇게 튀어나왔죠. 이 if 튀어나왔을 것 같으면 이제 외길이에요. 주어가 동사한다면 그 다음에 콤마 나오고 주절, 주어는 동사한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건 외길입니다. 자, 해석합니다. If you ask, 네가 묻는다면, 현재죠. 시제 보어 봐가면서 하셔야 됩니다. 묻는다면 사람들에게, 사람들을 묻지는 않겠죠. 사람들에게 about 개별적인 복지 프로그램들에 대해 이렇게요. 그럼 이 짝대기 부연 설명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즉 이런 식으로 해주고 가는 게 편합니다. 그 다음에 such as 이런 것들요. 이렇게 공부하지 마십시오. such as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만 덜덜 외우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그렇게 해버리면은 such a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한 몇 년을 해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Such as giving 다 해버리는 겁니다. 주기와 같은 이런 식으로요. 주기와 같은 프로그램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Such as 이것만 안 하고 주기와 같은 이거요. 재정적인 도움을 사람들에게 관계대명사죠. 뭐 하는 사람들 가지고 있는 장기간의 질병을 그리고 paying 누가 전치사 아니 누가 이 저기 접속사 and 병렬구조 and 쉽다고 그랬을까요? 이런 거 paying 갑자기 툭 튀어나오게 될 것 같으면은 막막할 가능성 되게 높습니다. 이 병렬 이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Giving 쪽으로요. 그러니까 지불하기와 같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거 아니라 그냥 이거 지불 뭐 이렇게 우물쭈물하게 될 것 같으면은 자기도 모르는 거를 억지로 해석을 하는 거가 되거든요. 그거는 공부가 아닙니다. 틀리는 건 상관없어요. 알려고 하면서 틀려야 됩니다. 그냥 찍어놓고 맞았다고 좋아하는 거는 뒷날이 뭐야? 당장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습니다.
and 그리고 주기와 같은 차근히 글자들을 전개시켜 가면서 해석을 한번 이어나가 보십시오. 여러분이 직접 하시는 게 낫습니다. 남이 꼴백번 하는 말 들어봐야, 남이 하는 말 꼴백번 들어봐야 크게 뭐 도움은 되긴 되는데 자기 하는 거 한 번 하는 것만 못합니다. 지불하기와 같은 학교 식사 급식을 위해 세대들을 위한, 이거 복수로 된 세대라고 한 겁니다. 낮은 소득과 함께 하는, 이렇게 부연 설명 끝났죠. 이렇게 묻는다면, 이러면은 사람들은 광범위하게 있다. 호의 속에 그들의 이렇게 돼요. 이 them 있죠. 이 them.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이거 이런 대명사들 제일 좋은 거는 뭐냐 하면은요. 내용으로 잡아내는 게 제일 좋습니다. 만약에 내용으로 못 잡아내게 되면은 진짜 골치 아파집니다. 억지로 찾아야 돼요. 근데 여기서 억지로 찾으려면은 복수명사에 가능한 것들은 이렇게 이렇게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가까운 쪽에서 찾아가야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막 그렇게 됩니다. 내용으로 잡아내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만약에 그렇게 아예 못 잡고 그들의 이렇게만 끝났다 이렇게 같으면 이 어지간해 가지고는 이 them을 우리는 사람으로 생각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이 자막을 한번 보시고요. 여러분도 직접 한번 해 보시기를 권해 드립니다. 그러나 if 이렇게 튀어나왔죠. 이것도 외길이죠. 저 뒤에 이제 주어가 동사한다면 주어는 동사한다 외길입니다. 그러나 네가 묻는다면은 복지에 대해 부연 설명이죠. 이 which 관계대명사입니다. 이렇게 웰표죠. 그죠? 복지. 근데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보통 근데 그것이 refers to, refer to를 언급하다로 그냥 한꺼번에 외워버립니다. 억지로 그냥 강제로 그냥 때려 넣어버린 겁니다. 언급하는 저 정확한 똑같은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해요. 요거를 이 네 개의 단어를 한참에 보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이 those만 끊어버리게 될 것 같으면은 exact same 프로그램하고 연결이 안 돼요. 그래서 같이 한 겁니다. 그럼 이 those는 도대체 뭐냐? 이거 그 책 하면 that book이죠. 그 책의 복수면 왜 되겠습니까? Those books가 되는 겁니다. 이거랑 동일한 개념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언급하는, 그러니까 뭐를 언급하는데 프로그램들을 언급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프로그램들을요. 이것도 부사였으면 좋겠는데 왜 형용사인지 그건 뭐 쓴 사람 마음이니까요. 그다음에 that 이거는 프로그램을 다시 얘기해 주죠. 관계대명사죠. 네가 막 목록에 올렸는. 그 다음에 부연 설명 끝났고 이렇게 묻는다면은 그들은 아 있다, against란 전치사 보고 있다라고 한 겁니다. against it 그것에 반대해서. 이 it이 뭘까요? 이 it요. 이 it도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봐 보시기를 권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the word 단어 welfare 복지는 가지고 있다 부정적인 함축들을 perhaps 아마도 because of로 돼 있죠. Because of랑 because는 시험에 단골로 나옵니다. 이게 왜 나오느냐 하면은요. Because of는 명사 때문에, 방식 때문에 이렇게 끊어버리게 되는 거고요. Because 같은 경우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미리 얘기하지 않고요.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에로 끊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뭐 영어 공부한다고 because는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 나오고 because of는 전치사야. 이거를 외우는 학생들은 없겠죠. 그거 외워봐야 소용없습니다. 그게 아니라 because of you, 니 때문에, because you ate, 네가 먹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입에 붙여버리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아, 말이 많았습니다. 단어 welfare 복지는 가지고 있다 부정적인 함축들을 perhaps 아마도 because of the way 방식 때문에. 방식에 대해서 더 얘기가 계속 나오죠. 우리 이거 뭐 왜 how가 빠져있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뭐 그런 말이고요. 방식 때문에 그러니까 많은 정치인들 그리고 신문들이 묘사하는 그것을 이 it 이거 it이 뭘까요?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도록 하십시오. Portray는 초상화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답은 생각보다 많이 쉽습니다. 답 여러분 한번 찾아보도록 하십시오. 전체 지문 바로 이어집니다. 찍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있는 거 보고 이제 이거 끝이겠거니 이게 마지막이겠거니 이렇게 찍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공부가 그냥 찍는다고 되는 것도 아니죠. 권해드릴 단어는 이런 단어 있죠. Measure 이거 있죠. 뭔가 뭐 자로 재고 하는 거 이런 것들입니다. 꼭 사전을 한번 찾아보길 권해드립니다.